자기 우월주의라는 게 좀 깔려 있거든. 서로의 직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부딪힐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런 신기운은 다 있지만 그거는 다 개개인의 타고난 성향도 있을 거고, 이런 성향이 있으니까 내가 이겨 먹어야지, 내가 장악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악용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
만약에 무당 선생님들은 연애를 할 때 무속의 힘이나 뭐 이런 걸 좀 사용을 하세요?
남을 살리고자 주셨기 때문에 조금 자극적인 관계에 좀 욕효가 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안녕하세요. 월아신당의 월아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그 오는 사람들 중에 신기가 있는 사람도 있어요?
신기 있는 사람 많지. 신기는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유교 사상, 우리나라 동양 사상에는 백이면 백 신기는 있다 이 말이야.
신기 있는 사람끼리 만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지, 있지. 만나는 연애 궁합으로 봤을 때는 연애는 결혼이 아니잖아, 그잖아. 평생 갈 배필도 아니고.
네네네.
그랬을 때는 서로의 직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부딪힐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어, 이거는 노력하고 만나는 바라 하겠지. 결정은 어차피 자기네들 가치관으로 하는 거니까.
추천이에요, 비추천이에요?
나는 그냥 반반. 나는 원래 비혼주의자였거든. 근데 나이가 들면서 자꾸 결혼하고 싶다 이 말이야.
여러분 연락 주세요.
<laughs>
신기 있는 사람들이 과연 만나면 어떻게 될까? 최근에 선생님 신들린 연애라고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그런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우월주의라는 게 좀 깔려 있거든. 어, 무당 선생님도 선생님, 그 다음에 우리가 사주 푸는 사람도 철학한 선생님 또는 타로 마스터 막 이렇게 불리기 때문에 그 우월주의를 남용한다면 관계는 오래 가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이야.
아, 네네. 아, 기운이 있고 그런 게 좀 있으면 서로가 서로에 대한 마음을 막 보긴 할 거잖아요, 궁금하니까.
그렇지, 느끼기는 하지. 근데 그게 백 퍼센트 다 나오지는 않는다 이 말이야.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 상황을 봐서 사주를 보면은 그 사람 성향이 나올 거 아니야.
만약에 그런 상황이에요. 네네.
그러면 자기가 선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이 사람, 이 사람, 이 성향이 약하니까 내가 이해를 하자. 이 성향은 강하니까 이건 양보를 하자. 맞춰가자. 이렇게 쓰면 괜찮으나 이런 성향이 있으니까 내가 이겨 먹어야지, 내가 장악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악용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
네.
그런 신기운은 다 있지만 그거는 다 개개인의 타고난 성향도 있을 거고, 무당이 저 못 본다는 소리가 있잖아.
네네네.
근데 좀 볼 수 있어. 단지 우리한테 보러 올 때는 대상한테 일러준 거고, 우리는 신령님을 직접 신고 있기 때문에 느끼는 거지.
네네네. 네네.
그래, 그 사람들도 뭐 신기 신기 연애를 한다면 그 신령님이 주는 그런 감 있잖아.
네네네.
그거를 잘 똑바로 받아쳐야 되겠지?
어, 만약에 무당 선생님들은 연애를 할 때 무속의 힘이나 뭐 이런 걸 좀 사용을 하세요?
나는 이때까지 신의 길을 오면서 남자를 만나본 적도 없고 연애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거든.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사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초기 남들보다 우리 일반인도 저 남자 눈 보면 조금 이상하다, 묘하다 이런 것처럼 그게 조금 더 빨리 오겠지.
사용해도 무관하지. 근데 어떤 거에 의해서 인연을 줬을 때 그게 신령님의 시험일 수도 있다 이 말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저 여자가 마음에 들어서 부적을 써요, 내가. <laughs> 그리고 내가 지니고 다녀. 효과가 있을까요?
신령님들이 그런 능력을 줬을 때는 나를 위해 사용하라고 준 게 아니라 남을 살리고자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는 별로다. 어, 그렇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은 내 점 잘 보려고 점 잘 보는 신기 있는 부적, 영검한 부적 내가 만들어갖고 내가 지니면 내가 일 등 무당 되겠네? 그잖아.
무당끼리 결혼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무당끼리 결혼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일을 할 때도 꼭 남자 법사님을 부르던지 또 어떠한 내 일을 도와주는 무당을 또 청배를 하기로 해요. 무당 선생님들도. 그랬을 때 뭐 좋은 마음으로 상부상조를 한다면 더없이 가깝고 더없이 친한 사람이니까 더 좋을 수도 있겠다만, 일단은 무속인은 몸이 따로 몸주인이 따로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연을 줬어도 신령님이 아니다 뗄라 하면 꿈에서도 나타나서 알려주신단 말이야. 회초리를 때리든지 아니면 둘이 떼어서 각방에 놓는다든지 그런 것도 있을 거다 말이야. 분명히. 무속이란 직업을 떠나서 우리가 사람을 볼 때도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이 사람이 그냥 일반 배우자를 찾아도 직업을 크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무속인끼리 만나서 뭐 그냥 자기 원래 무속인 전에 살았던 그 천성에 사이가 맞는다면 직업은 무관할 것 같아. 근데 나는 내한테 그렇게 한다면 나는 결사 반대했어. 이게 직성적으로 예민한 걸 깔고 있고, 자기가 뭘 딱 스쳤을 때 그게 다른 사람의 직일 수도 있는데 혹시 내 남편이? 혹시 와이프가 하면서 자꾸 서로를 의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꿈이 이상하면 이거는 손님 꿈인데 내 남편 꿈이 아닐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자기 영검한가 뭐 영리한가 이런 게 조금 자극적인 관계에 좀 욕효가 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 연애는 하되 결혼까지는,
그렇지. 그 무속인이라는 무업의 직업의 무당이 아닌 그 본래 사람, 그 사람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어.
만약에 결혼을 무당끼리 하면 내 자녀까지 혹시나 갈 수도 있을 텐데.
근데 요새 보면은 뭐 삼 대째 무당, 뭐 사 대째 무당 이런 것도 있는 것처럼 둘이 견해하에 뭐 자손을 안 낳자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그냥 신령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나는 그런 자리를 찾아간 게 어떻게 보면 시험일 수도 있다고. 어, 우리가 할아버지한테 시집 간다, 뭐 할머니한테 장가 간다 이런 말 할 듯이 나는 그냥 진짜 인연은 내가 무속인처럼 살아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인연을 주신다면 스치든 만나든 이렇게 인연을 주실 것 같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각자의 개개인의 차이겠지. 근데 별로 백 퍼센트 찬성은 아니다.
그냥 무당도 너희랑 똑같은 사람이다.
그렇지. 그렇게 치면 자녀 있고 한 사람들은 신기가 없어야 되고 결혼하고 무당이 될 수 없는 법이고, 그게 진짜 정석이라면 우리가 뭐 신기가 와가지고 신내림 안 받겠다고 막 애를 쓰잖아. 그러면은 결혼해서 애 낳으면 신 안 오겠네. 그렇기 때문에 무당도 똑같은 사람이고 연애도 할 수 있고 아기도 낳을 수 있고 특별한 좋은 엄마도 될 수 있고 좋은 아빠도 될 수 있다 이 말이야.